이, 이걸로 뭘 하나를 만드는 거예요?
시작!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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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네, 안녕하세요. 이게 딱 주어 집에 딱 이게 냉장고에 있었을 때 무슨 요리를 하실 거예요?
요것만 가지고, 두 개만 가지고.
아니요, 뭐 다른 거 넣어도 되고.
그럼 계란말이.
그냥 바로 하실 수 있겠네요. 뭐 많이.
계란말이요? 어, 계란말이는 할 수 있죠.
아,
어? 뭐 시작했어.
중계하는 거예요?
야.
대박 손질하는 느낌으로.
어.
이게 쪽파인가? 당근인가? 하여튼 이것저것 넣나 봐요. 이거, 이거 하려고 연습한 거 아니겠지? 김을 넣어?
그건 초보가 하기 그렇게 쉬운 게 아닌데. 자, 여기서, 여기서 이제 내공이 나오는 거예요. 어, 잠깐만.
벌써 웃기고 벌써 힘들어요.
<laughs>
아, 이게, 이게 또 여자친구들 해줬던 요리네요.
아, 진짜 어깨 너머로 계속 본 거지. 어깨 너머로 계속 이렇게.
어, 어깨 너머로 이렇게.
왜 지금.
아! 케첩!
아우, 야, 야, 너무 많이 넣는다, 케첩. 아우, 그냥 좀 딴 데다 해서 찍어 먹지.
그래.
오,
너랑 던다, 또.
이, 일.
아, 생당근이 이렇게.
평가 좀 해주세요.
하나로 연결. 아, 아.
아, 이게, 이게 김이.
드시게요?
응?
시간,
뭔가 되게 서걱서걱 지금.
시간을 생각해서 얘가 당근을 일부러.
이렇게 군침 돌게 먹는 거. 어우적, 어우적, 어우적 소리 나는 계란말이.
음.
맛은 어때요?
음.
간을 못 봐서.
음.
간이야 뭐 케첩이 다 하고 있는데.
뭐, 그래도, 그래도 뭐.
일부러 안 익게 한 것 같아. 김을 넣어서 그 모양을 내고자 하는 의도는 전혀 성공하지 못했어요.
음. 어, 어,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불안해하는 사람이 많은데, 거침없이 하고 막 거침없이 뒤집고.
음, 음. 어려울 거라는 생각은 안 했어요.
이야, 좋네. 자, 네.
걱정이 됩니다.
재밌을 거예요.
아.
마음이 무겁네요.
아니, 되게 재밌을 것 같다.
네.
어, 식인과가 들어왔으면 나는 마음이 무거웠을 텐데, 내과가 들어왔어.
여자 좋아하고.
음, 어, 그래요?
네.
어, 잘 부탁드립니다. 네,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아유, 환영해.
화이팅!
네.